안녕하세요, kcon입니다. 무빙데이가 이틀 후로 다가왔습니다. 크라잉 파티날이라고도 불리는 수요일. 살면서 수요일이 기다려지는 건 처음 아닌가 싶네요. 지금 깔려있는 영상은 십육, 십칠 예고편입니다. 키노라이츠 랭킹에선 지난주 오픈한 넷플릭스의 너의 시간 속으로에 밀려 이 위에 있지만 이것은 뭐 주목할 만한 건 아니고요. 이번엔 드라마빈이라고 하는 드라마 리뷰 사이트의 리뷰들을 살펴보려고 하는데 이곳은 무빙 오픈일이 다른지 다른 곳보다 약 삼 일 정도 늦게 올라옵니다. 무빙 종영까지는 이 주가 남았습니다. 최종 평점들이 어떻게 될지 무척이나 궁금해집니다. 열폭하는 중국과 일본의 반응도 눈에 선하고요. 아마 짝퉁 무빙이 중국이나 일본에서 만들어질 거라 예상이 충분히 됩니다. 현재 아이엠디비 평점은 팔 점 육이지만 종영 후엔 구 점대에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마이드라마리스트에선 구 점 일, 지금 소개시켜드릴 드라마빈에선 구 점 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의 유지와 운영에 큰 도움이 됩니다. 좋아요라도 듬뿍 눌러주세요. 리뷰 시작합니다. 주원 희수 지희, 두식 미연 빙석, 재민 강훈, 그리고 프랭크. 독특한 캐릭터를 많이 만들어서 의미 있는 이야기를 다 성공적으로 해내는 믿지 못할 성과를 해냈고, 유일하게 자신의 잠재력을 인지하지 못한 궤도만이 미완성 상태이며 다음 회엔 궤도의 각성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이 드라마가 미래의 고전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지금 현재 방송 중인 걸작을 보고 있습니다. Kdrama 올해의 아버지상이 있다면 상위 삼 위는 무빙이 휩쓸 것. 희수가 그럴 때마다 눈물이 나요. 단순하면서도 강력한 동작과 어머니에 대한 고마움을 표현하는 것. 사소해 보이는 행동 하나하나가 다 중요하고 이 시리즈는 그런 세심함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와, 이 시리즈는 환상적입니다. 또 다른 두 편의 멋진 에피소드. 아빠 주원이 떠나기 전 신발을 신고 있는 모습에서 예쁘고 어린 희수가 불을 켜려고 손을 흔드는 엄마와 했던 행동을 따라하는 장면이 너무 인상 깊었습니다. 엄마 지희 없이 자라야 하는 희수의 모습이 얼마나 달콤하면서도 슬픈지. 조교장의 귀에서 머리카락이 자라나는 것을 눈치챈 사람이 또 있을까 족제비나 쥐인 것만 같아요. 명불허전 시리즈의 명불허전 장면들. 스토리가 느슨할 때도 여전히 유지되고 있는 충분한 서스펜스. 미연이 선생님과 대치하는 장면이 기가 막히게 연출된다. 작은 디테일 하나하나까지 캐치하는 모습. 주원이 스파이캠을 응시하는 모습 등이 오싹할 정도로 숨막힌다. 버스 안을 맴도는 북한 공작원의 지리는 표정 역시 기막힌 클리프행어다.
한국과 북한에서 같은 힘을 가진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 너무 설레는데 그들이 충돌할지 어떻게 매치할지 어느 쪽이 더 강할지 궁금합니다. 대사가 예쁘게 쓰여 있어서 눈물이 났어요. 이 시리즈는 좋은 부모가 된다는 주제 아래에 중심 주제는 누군가를 보호하는 것에 있는 것 같아요. 심지어 궤도는 갑자기 봉석과 희수를 보호하게 되었고 프랭크는 왜 슈퍼 부모들이 왜 그들의 아이들을 보호하는지에 대해 어리둥절해했습니다. 그가 어렸을 때 한 번도 보호라는 걸 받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한두 회 정도면 궤도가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것 같은데 희수가 떨어뜨린 그 파워 뱅크로 뭘 할 수 있을지 너무 기대됩니다. 십사, 십오 편 무빙. 나는 마침내 이해했다. 이 시리즈가 실제로 무엇에 관한 것인지. 그것은 부모들이 서로를 사랑하고 자녀들을 사랑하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그 외의 모든 것은 부모들이 감당할 수 있는 정도의 상황일 뿐입니다. 드라마의 주제를 함축적으로 담은 대사는 나는 나로 이어질 수 있는 모든 흔적과 내가 가진 모든 것을 제거하고 내 딸과 함께 떠났다. 아니, 난 내가 가진 모든 걸 가지고 떠났다. 바로 이 댓글에 이백 퍼센트 공감합니다. 저도 시청할 때 그 대사를 듣고 가슴이 먹먹해지고 주원이 이해가 됐습니다. 가족 간의 사랑과 사랑하는 사람에게 움직이는 마음, 그게 무빙이죠. 늘 움직이는 것. 십오 화의 긴장감 있던 각각의 순간들이 십육 화에선 폭발할 것 같습니다. 오늘 공개된 예고편을 보니 미현 두식과 학교와의 대립, 북한 능력자들의 학교 난입, 지리는 북능력자 양동근이 희수에게 접근해 신체 회복 능력을 테스트하려는 장면, 봉석이 희수가 위험에 빠진 걸 알아차린 장면 등 예고편만으로도 이틀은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힘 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채널의 유지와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